여러가지 방정식 시간입니다. 중학교에서 일 차 방정식을 배웠고 이 차 방정식도 배웠습니다. 공통수학 일, 사 단원, 오 단원에서 이 차 방정식을 좀 더 배웠는데 이번 단원은 삼 차, 사 차 방정식 풀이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여러가지 방정식이라는 것은 주로 삼 차, 사 차 방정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단원의 목적은 삼 차, 사 차 방정식 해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해는 찾지 않더라도 해의 개수를 찾는 방법, 아니면 해의 부호를 찾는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오늘 설명하는 내용은 고차 방정식을 푸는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내용을 기반으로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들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차 방정식을 배우면서 제일 먼저 확인해 봐야 되는 것은 근의 형태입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을 배울 때 일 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는 당연히 한 개였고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는 보통 두 개인데 중근인 경우는 하나였죠. 그리고 해가 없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때 복소수를 배우고 난 이후에는 이 차 방정식도 복소수 범위 내에서는 항상 근이 두 개라는 것을 배웠죠. 이번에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경우에는 삼 차 방정식은 해가 세 개, 사 차 방정식은 해가 네 개입니다. 물론 복소수 범위 내에서 그런 개수를 가지는 거고요. 근은 크게 실근과 허근이 있습니다. 삼 차 방정식의 경우에는 실근이 세 개가 있거나 또는 실근 하나, 허근 두 개로 이루어져 있죠. 허근은 항상 켤레로 존재한다고 배웠는데, 그래서 허근이 두 개일 경우에 실근은 하나인 거고요. 허근이 하나, 실근이 두 개인 경우는 없는 거죠. 그거는 앞단원에서 켤레 복소수, 켤레근에 대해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거기를 참고하시면 되고, 사 차 방정식의 경우는 실근이 네 개 있을 수도 있고 허근이 두 개, 그러면 나머지 실근은 두 개죠. 그 다음에 허근이 두 개씩 두 개, 허근이 모두 네 개, 그럼 실근이 없는 거죠. 이런 형태로 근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삼 차, 사 차 방정식을 푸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기본적인 내용인데 이 별표를 여러 개 달아도 되겠죠? 중학교 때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 내용들을 다 안다는 가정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와의 관계와 내용은 거의 똑같고 복잡도만 좀 늘어난 거죠. 삼 차 방정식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제곱 플러스 씨엑스 더하기 디는 영이라는 방정식에서 삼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은 세 개가 있겠죠. 그 세 근을 각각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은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b, 두 근의 곱의 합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의 합은 에이분의 씨가 되고 세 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디가 되는 거죠. 이거는 외워야 되죠. 중학교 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외운 것처럼 이것도 당연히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 알아야겠죠. 삼 차 방정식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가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엑스 마이너스 감마의 곱으로 이루어졌겠죠. 그리고 삼 차항의 계수가 에이이기 때문에 맨 앞에 에이를 곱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방정식과 이렇게 인수분해된 이 식은 두 개가 같은 거죠. 양변을 에이로 나눠주면 좌변은 x의 세제곱 계수가 일이 되고 나머지는 에이분의 b, 에이분의 c, 에이분의 디가 되겠죠. 그리고 우변은 요 에이가 그냥 없어지고 요 세 인수의 곱만 남는데 이 세 인수의 곱을 전개를 하게 되면은 요런 식이 생깁니다. 일 단원에서 배운 건데 차근차근히 전개하시면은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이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x의 세제곱 항은 둘 다 일이라서 똑같고 x제곱의 계수를 비교해 보면은 에이분의 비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되죠. 이거를 다시 정리해 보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가 됩니다.
그리고 x항의 계수를 비교해 보면은 a분의 c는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가 되겠죠. 이것은 그냥 그대로 이게 a분의 c가 되는 거죠. 그리고 상수항의 경우 a분의 d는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돼서 정리해 보면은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이 세 개의 식이 이렇게 공식처럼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세 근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처음에 얘기했듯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치환 이용한 풀이 방법인데, 고차 방정식에서는 일 차, 이 차 방정식보다는 고차 방정식이 복잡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푸는 문제는 기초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설명하는 내용으로 문제에 나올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여기 있는 내용보다 좀 더 복잡한 내용으로 시험 문제에 나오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정도는 쉽게 풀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식 자체가 복잡하네요. 여기는 지금 사 차 방정식이죠. 사 차 방정식이고 식이 복잡한데 여기서 공통인 부분이 눈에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공통인 부분이고 이거를 보고 이거를 간단하게 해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이 눈에 보여야 되고 이 내용을 t로 간단하게 치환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t 플러스 삼과 t 마이너스 이는 육으로 간단해지죠. 사 차식이 이 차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이 차식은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식을 전개해 보면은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육은 육 이란 식이 나오고 육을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은 t제곱 더하기 t 빼기 십이는 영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인수분해를 하면은 t 마이너스 삼과 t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러면은 t는 삼 또는 t는 마이너스 사라는 해가 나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집중을 하셔야 되죠. 우리가 구하는 거는 t값이 아니기 때문에 t값을 가지고 x값을 구해야 되죠. 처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t로 치환했기 때문에 t값이 삼이죠. 삼 또는 x제곱 빼기 이엑스는 마이너스 사인 거죠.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두 개의 근이 존재할 거고 여기에도 두 개의 근이 존재를 할 텐데 이 네 가지가 모두 이 문제를 만족하는 해이죠. 자, 이 차식은 우리가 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은 영이라고 했을 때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해서 x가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해가 나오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인데 이것은 실수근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굳이 근을 구하자면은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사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정리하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되죠. 여기에 허근이 두 개, 여기 실근이 두 개, 총 네 개의 근이 나오게 됩니다. 좀 내용이 복잡하죠? 문제풀이를 이쁘게 하지는 않았는데 이 내용을 반복적으로 잘 풀릴 때까지 연습을 해보세요. 이게 잘 안되면 뒤에 더 어려운 문제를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정도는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열 번이고 반복해서 쉽게 풀릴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의 마지막 부분인데 인수정리를 이용한 풀이. 인수정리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그리고 위에 설명한 내용보다는 좀 풀이가 심플하기 때문에 조금만 집중을 더 해주세요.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경우 공식이나 인수분해가 힘들 때가 많죠. 공식이나 인수분해가 힘들 때 인수정리를 이용하면은 고차 방정식을 이 차 이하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일 차, 이 차 방정식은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 이하로만 만든다면 일 차, 이 차 방정식을 해결하면 되는 거죠. 근데 고차 방정식을 이 차 이하로 만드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건데, 보통 x에다가 영이나 일이나 마이너스 일 등을 대입을 하면은 등식이 성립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다 그런 게 아니라 고등학교 과정에서 낼 수 있는 문제는 이렇게 영 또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돼야 복잡도가 아주 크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주로 내는 거죠. 그래서 영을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면 x 인수가 생기게 되는 거고, 일을 넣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는 얘기는 x 마이너스 일의 인수가 생기는 거죠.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는 x 플러스 일의 인수로 인수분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을 이렇게 고칠 수가 있죠. 여기서는 x가 일일 때 등식이 참이 돼요. 설명을 멈추고 x에다가 일을 넣어 보세요. 등식이 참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x 마이너스 일이 인수이고 나머지 인수분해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x의 이 차식 인수를 찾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x가 일이거나 요 이 차식의 해가 나올 텐데 이것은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해를 구하면 되겠죠. 여기서는 x는 이분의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여기서는 이 x를 구하자는 것보다는 이렇게 인수분해돼서 이 차식 이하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식을 이 차식 이하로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더 복잡한 식도 우리가 풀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설명한 내용을 기반으로 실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볼 수 있고 어떻게 푸는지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